Sass에서만 적용이 가능한 문법들을 배우면서 씨에스에스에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자, 제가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변수라는 거는 씨에스에스에도 쓸 수가 있었습니다. 쓸 수가 있었다는 게 아니라 씨에스에스 쓸 수가 있고요. 쓸 때는 root라고 합니다. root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root라 하고 main color라고 만약에 설정을 하면요. 자, 컬러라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걸 red라고 해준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background, main background에 background color가 이걸 쓰려고 하면 var color 이렇게 넣어주면 세팅이 가능합니다. 아, 실제로 가능해요. 음. 자, 이런 차이가, 이런 문법적 사용 방법이 있다는 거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런 분도 계세요. 만드시다 보면 저는 그냥 씨에스에스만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 괜찮아요. 편할 대로 취향껏 본인의 기호대로 한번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Nesting, mixin 이런 식으로 문법들을 하나씩 배워 나가 볼게요. 자, 우선은 변수입니다. 변수인데 달러 붙여주시고요. 샵 이런 색이 있다고 합시다. 자, 그리고 sub color가 있다고 해보죠. 그 다음에 에프에프 색깔을 좀 더 바꿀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이름을 코드가 만약에 몇천 줄 만들어져 있는데 이걸 언제 외웁니까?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래서 만들어 보는 거고요. 그래서 박스라고 하고 이 박스 안에 저희가 컬러를 뭐라고 집어넣는 거냐면 main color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 지정해서 변수로 만들어서 저장해 보니까 여기 변수 만든 거는 씨에스에스에 출력은 안 되고 박스만 출력이 되는 거가 확인이 되죠. 네. 자, 이제 또 다른 걸 한번 좀 해볼게요. 자, 이거는 변수라고 제가 이름을 만들어 놓고 이제 연산이라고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연산하면 여러분들 바로 생각나는 건 덧셈, 뺄셈, 곱셈 같은 거죠. 바로 해볼게요. 박스 투 라고 만들어 놓고 여기에 이렇게도 변수를 하나 더 만들게요. main size 십육 픽셀 이렇게 만들고요. 자, main size 만들어 놓고 여기에 font size를 main size로 넣어주면 오른쪽에 보십시오. 바로 출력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것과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이 font size에다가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서 볼 수 있어요. 십 픽셀을 더해주면 오른쪽에 씨에스에스는 이십육 픽셀로 바뀌죠. 자, 이런 계산도 가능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높이, 높이를 예를 들어서 백 픽셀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곱하기 십을 해주면 천 픽셀로 계산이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도 가능하다는 거, 연산은. 자, 근데 씨에스에스에서는요, 연산은 그냥 연산이 되진 않고요. calc라고 calc라고 하는 변, 함수를 만들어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 안에서 계산 내어주면 됩니다. 자, 오케이. 이 정도만 하고요. 이제 또 하나 더 들어갈게요. 아까 설명해 드렸던 nesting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비지라고 하는 클래스 안에 자, div 태그가 있고 이 div 태그들은 전부 다 width가 이십오 퍼센트 하게 해달라. 자, 그 다음에 li 태그가 있었던 거예요. li 태그도 display를 flex로 해달라. flex로 하고 그 다음에 a 태그도 있었는데 이 친구는 text decoration을 none으로 해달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보십시오. 자, 비지라고 하는 클래스 안에 div, 비지라고 클래스 안에 리, 리스트, 비지라고 하는 거에 a 태그 전부 다 다 따로따로 만들어 놔뒀지만은 nesting 해놓은 것에선 한 군데에 다 모아서 관리가 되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개발자들 사이에서 얘기가 나뉩니다. 그냥 이럴까 할 거면 좀 귀찮으니까 다 따로따로 하자. 어차피 클래스 한 개는 여러 개 있으니까. 아니, 근데 이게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하시면 좋겠어요.